안녕하십니까? 굿라이프 척추 팔십팔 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요, 어, 허리가 진짜 심하게 아프신 분들, 목이 심하게 아프신 분들, 협착증, 디스크, 운동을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어디까지 해야 되고 어디까지 하지, 하지 말아야 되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왜? 의사들마다 다 달라요, 얘기가. 예, 어떤 분들은 절대로 운동하지 마시고 누워 계세요. 예, 휴식을 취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운동을 최대한 많이 하세요. 어떤 분들은 최소한도로 하세요. 너무너무 다양한 의견이 있다 보니까 헷갈리신 거죠. 그래서 요것만 제가 간단하게만 오늘 짧게만 정리해 드릴게요. 왜냐면 이 얘기 하려면 또 길어집니다. 논문과 교과서와 모든 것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척추 분야에서 운동을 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것은 명확한 것은 뭐냐면 급성기 탈, 급성기 파열이에요. 네, 목과 허리 디스크 파열된 분 또는 파열 직전에 있는 분들은 휴식을 취하라고 예, 권고를 하는 게 맞죠. 왜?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 트리거 될 수 있어요. 터질 수가 있고 터진 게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의사의 판단하에, 판단하에 파열된 디스크와 파열 직전 디스크는 휴식을 취하는 게 맞다. 그리고 다시 운동을 할지 여부는 다시 전문의와 상담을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 외의 디스크, 뭐 협착증과 그냥 디스크는 운동을 절대 하면 안 된다. 예, 그거는 사실 어디에도 없어요. 단 너무너무 아프니까 추간판 탈출증과 협착인데 너무 심하게 아플 경우는 휴식을 취할 수 있지만 잠깐 휴식을 취하는 것이 운동하지 마, 운동을 하지 마세요 계속 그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아프니까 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엠알아이 찍었어요. 어? 디스크 탈출증이 나왔어요. 그리고 협착이 나왔어요. 근데 운동을 꼭 하면 안 되는 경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운동을 해야 되느냐? 해야 돼요. 근데 어떤 운동을 해야 되냐? 자, 요거 정리할게요. 자, 운동은 해야 된다. 다만, 자, 여기부터는 저 이경석의 의견입니다. 운동을 한 가지만 정하지 말라. 왜? 그 운동이 당신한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걷기가 좋다? 걷기인데 난 아파. 걷기가 좋아요 해서 했는데 난 오 분도 못 걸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할 게 없잖아요. 어떤 분들 그럴 수 있잖아요. 어떤 분들 걸었더니 너무너무 좋아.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운동을 한 몇 가지를 골라봐라. 예, 협착증과 디스크에 필요한 안전한 운동을 몇 가지를 골라라. 대표적인 게 뭐예요? 걷기, 뛰지 말고 걷기, 또 플랭크, 뭐 bird dog, 기본적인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몇 가지 운동들을 한 다섯 가지 정도는 골라보세요. 골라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은 운동의 양, 시간을 물어보시거든요. 얼만큼 해야 돼요, 선생님? 나 아프시, 아픈데요? 이 약 물고 참 울면서 그냥 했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못 일어났어요. 자, 운동의 시간과 양을 정하지 마라. 예, 얼만큼? 내가 통증이 심하면은 스탑하라. 예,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통증이면은 스탑하셔야 돼요. 그리고 안 아픈데 다음날 쩔쩔 맬 정도로 아팠다. 역시 줄이셔야 돼요. 근데 선생님, 제가 걷기 십 분밖에 못했는데요? 네, 십 분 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십 분 왔죠? 그 다음 뭐예요? 플랭크. 그 다음 플랭크 했는데 오 분 하면 아파. 오 분만 해. 플랭크 오 분 못해. 삼십 초. 예, 삼십 초 했어. 아파. 그만해요. 그 다음 뭐예요? Bird dog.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 그 다음에 뭐 이상한 스트레칭 이런 거 하면서 도는 거예요. 돌면서 어? 어떤 운동은 내가 좀 더 오래 할 수 있어. 그럼 그 운동 더 하세요. 더 하시다가 돌고 돌다 보면은 서서히 근육이 이완되고 특정이, 특정 근육이 손상된 근육이 이완되면서 통증이 감소되면은 이상하게 나의 운동량과 시간이 늘게 돼요. 오 분밖에 못 걷는 분들이 서서히 한 달, 두 달 로테이션 하다 보면은 서서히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걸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서서히 나의 운동량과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지, 처음부터 오늘 만보를 하자. 스마트워치, 뚜뚜뚜 근데 만보. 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만보가 여러분한테 독이 될 수 있어요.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운동은 많이 많이 설정을 해놔라. 그리고 그 운동을 다양하게 로테이션을 해가라. 예, 시간과 양은, 강도는 정하지 마라. 예, 내가 통증이 덜할 정도, 통증이 심하지 않을까 하고 바로 스탑 하고 로테이션을 하라. 예, 그리고 운동의 종류는 굿라이프에서 골라라. <laughs> 굿라이프 나와 있잖아요, 굿라이프에서. 예? 왜냐면 굿라이프는 척추 협착증과 뭐 디스크 환자한테 필요한 운동만 골라놓은 거란 말이죠. 그죠? 뭐 철인 삼 종 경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했을까봐 이 운동들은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굿라이프 척추 팔팔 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요, 병원에서 진료 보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서 또, 선생님, 척추에 이런 운동이 좋아요? 라고 물어보는데, 아, 난감합니다. 예, 그거는 마치, 음, 친구야, 연애하면 좋아? 뭐, 결혼하면 좋아? 예. 근데 결혼하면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죠. 그죠? 상황에 따라서. 결혼 생활이 나한테 맞으면은 참 행복한 거지만 나한테 안 맞으면은 불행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case by case예요. 근데 정말 똑같은 질문이에요. 선생님, 척추에 수영이 좋아요? 척추에 자전거가 좋아요? Case by case예요. 왜 case by case냐?
자, 원칙대로 한다면은 수영과 자전거와 걷기는 척추에 좋은 운동 맞아요. 그런데 잘못하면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운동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자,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원칙상으로 좋다. 원칙상으로 수영이 좋고 원칙상으로 자전거가 좋은데, 자전거 좋다니까 제 아는 제 환자분 한 분은요, 자전거 타고 거의 네 시간 동안 서울에서부터 인천까지, 인천 저기 저기 무슨 무슨 뭐 항까지 갔다 오시는 분이 계신데, 그래가지고 자전거 허리가 엄청 망가진 거죠. 그래가지고 저한테 했던 말이, 선생님 자전거 좋다면서요. <laughs> 근데 자전거 좋지, 원칙은 좋은 거지만 지켜야 될 룰이 있는 거거든요. 그죠? 제가 수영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수영. 수영 좋아요. 근데 제가 늘 강조하지만 수영 중에서 배영과 자유형만 좋은 거예요. 그리고 평영과 접영은 허리에 안 좋습니다. 그러면 아, 자유형이 좋구나, 배영이 좋구나. 그다음 그럼 수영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했다가 허리 망가진 분 계세요. 왜? 중요한 얘기 할게요, 이제부터. 여러분, 자유형은요, 자유형, 여러분이 그래서 생각하는 자유형 굉장히 어려운 평, 평형법입니다. 물이 있어요. 물이 있으면은 제가 이거 폼으로 가져왔습니다. 이게 여러분 몸이에요. 몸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 수영 레일 끝에서 여러분이 이분을 본다 생각해 보세요. 자, 출발할 때 가는 겁니다. 이게, 이게 몸이에요. 갈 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출발하면은 끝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몸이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돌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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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이게 자유형이거든요. 이 자유형을 해야지만 척추가 좋아지고 척추 근육도 훨씬 더 강화, 강화되는 거예요. 자, 반면 어떤 분, 이런 분도 계시죠. 출발했을 때 이런 분 있어요. 그죠? 이렇게 수영한 분이 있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떤 분은 이렇게. 그죠? 네. 같은 수영이지만 후자, 이렇게 수영하신 분들은 허리 엄청나게 나빠질 수 있어요. 수영이 좋다는데 왜 나는 수영에서 망가졌냐? 네, 바른 수영을 안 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서울대학교 정성균 교수님이 했던 말이 있어요. 수영을 처음 배우는 사람이라면 척추 치료를 위해서 수영을 하지 마라. 원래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이면 해라. 예. 원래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가는 법을 배우신 분이에요. 그런 분들이라면 해도 된다. 그런데 처음부터 배우는 사람들은 이 과정을 겪어야 하거든요. 그러면 허리 디스크 있는 분들 디스크가 안 좋아져요. 예. 그러면은 정리해 볼게요. 수영에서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자, 제가 이거 해볼게요. 요 위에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몸통에서 수영에, 수영을 하면서 갈 때, 갈 때 마치 이 폼 롤러가 이렇게 회전하는 것 외에는, 이렇게 해서 회전하는 거 말고는 몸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중심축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몸에 있는 중심축은 회전하는 거 말고는 좌우로 가지 않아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기둥이 회전하는 식으로 가야지만 물의 저항을 덜 받습니다. 물의 저항을 덜 받게 되고, 또 여러분 몸통을 좌우로 가지 않고 이렇게 회전식, 회전만 하도록 잡아주는 근육이 바로 코어 근육이에요. 그게 코어 근육이에요. 그게 장요근이고. 그래서 수영할 때 좌우로 막 가는 것을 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잡아주거든요. 그러면은 잡으면서 계속 복근하고 척추에 힘을 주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그 근육을 이용해서 잡아주고 키킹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몸이 쭉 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 돌기만 하면서. 그죠? 그게 자유형이지. 그냥 일반적으로 수영한다 그래가지고 어떤 분들은 수영장 앉아가지고 물장구 치는 물장구 막 하면서 막 하면서, 그것도 수영이지 <laughs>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수영은 좋지 않다. 그죠? 마찬가지예요. 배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영도 누워서 가지만 여러분의 몸에 가는 방향이 마치 통나무가 떠서 돌면서 직진하는 걸로 가야지, 이런 식으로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흔들리게 되면은 오히려 허리 망가진다는 거죠. 마찬가지 원리예요. 자전거 얘기해 볼게요. 자전거. 자, 자전거가 허리에 좋냐? 좋습니다. 근데 자전거 타는 자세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타기도 하고, 그죠? 어떤 분은 허리 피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렇게 하게, 하게 되면은 자세가 천차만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자전거 타고 허리가 망가지고 어떤 분은 허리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바르게 자전거 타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어려워요. 제가 사이클 좋아하지만 제 사이클 처음에 학교에서 처음에 그 배울 때 되게 힘들어요. 의자에 앉았을 때 그 시트가 엉덩이에 달 때 무게중심이 정확히 힙으로 가야 돼요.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해요? 대부분은 자전거 탈 때 무게중심이 손에 가 있어요. 손에. 그래가지고 자전거 오래 타면 손목이 아픈 이유는 무게중심이 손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꾸부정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자전거가 척추에 좋은 운동이지만 자전거 때문에 허리 망가진 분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운동을 하기 전에는 수영이 좋다, 자전거 좋다 하기 전에 어떻게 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유튜브 보면 진짜 잘 나와 있어요. 하신 다음에 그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 걷기도 마찬가지죠. 걷기 좋아요. 그런데 걷기 때문에 망가질 수 있어요, 허리가. 어떻게? 바르게 걷기. 여기 나와 있잖아요, 굿라이프에. 공부하신다면 하신다면은 정확하게 여러분 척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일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굿라이프 척추 팔팔 티비 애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우리 운동 전문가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유튜브 보면서 제가 항상 뭘 방송할까 내가 연구를 하는데 이런 방송을 꽤 하더라고. 뭐냐면은 대부분 이제 운동치료 전문가, 운동치료사 하시는 분들이 얘기하는데 내가 보기엔 아니거든. 틀린 말이거든. 뭐냐면은 여러분 스트레칭 할 때 로테이션 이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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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옆으로 하는 거, 이거 twisting인가? 하지 마세요. 본 적 있죠? 많이 나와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뭐 흉추는 해부학적으로 옆으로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돼 있어요. 근데 허리뼈는 앞으로 뒤로 숙일 수는 있지만 옆으로는 돌아가기 좀 제한이 돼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무리하게 twisting을 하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망가진다. 원리상으로는 맞아. 근데 우리 뭐 운전하다가 뒤에서 승객이 카드 주면은 네 손님, 그런 일이 안 생기나요? 하다가 여러분 돌리는 게 생기잖아요, 항상. 그죠? 그런 일을 안 하고는 살 수가 없어요. 요추가 물론 로테이션 하지 않도록 제한되는 건 맞지만 항상 우리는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런 일이 생겼을 때 대비해서 우리가 몸을 어느 정도 유연하게 해놓기 위해서는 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올바른 스트레칭을, 예, 적당한 방법으로 하는 게 맞는 것이지, 해부학적 구조가 그렇게 안, 안 됐기 때문에 하면은 망치는 최악의 습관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이거 왜, 이거 왜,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이거 왜, 이거, 이거 왜? 왜? 손가락은 이건데? 손가락 이거 아니야, 힌지. 경첩인데? 이거, 이거 왜, 이거 왜, 이거 왜? <laughs> 그러면은 손가락을 망치는 최악의 스트레칭이에요? 왜? 이것도 우리가 하게 돼 있거든요. 왜? 넘어졌을 때 잡잖아요. 그런 거. 우리가 예상치 못하게 그 용도에 맞지 않게 쓸 그 관절을 무리하게 쓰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다치지 않기 위해서, 부러지지 않기 위해서 유연성 기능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최 원장님 모시고 여러분, 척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이 적당하게 로테이션하는 운동, 스트레칭, 이 방법, 이런 운동들을 좀 자세하게 좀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제 염좌라든가 디스크가 생겨나서 병원에 갑니다. 그러면 병원에서 하는 말이 뭐예요? 아, 절대 돌리지 마세요, 허리. 아니면 절대 구부리지 마세요. 이런 말 꼭 들으셨을 거예요. 물론, 물론 급성 염좌라던가 급성 디스크는 절대 돌리거나 절대 구부리면 안 되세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 뭐 주사를 맞고 도수 치료를 받고 아니면 뭐 시술까지 하고 점점점 통증이 떨어지죠. 점점 점점 점 통증이 떨어졌는데 어, 처음 진료받을 때 어, 우리 원장님이 어, 구부리는 거나 돌리는 거 하지 말라 그랬어. 그게 이제 계속 이제 그 머릿속에 이제 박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가장 아팠을 때니까. 그때. 그럼 점점 통증이 떨어지면 진짜 구부리는 거 돌리면 돌리는 거 안 하면서 사실 거예요? 그거 아니시잖아요.
제가 또 어느 논문에서 봤는데 허리가 안 아프신 분들, 허리가 안 아프신 분들을 천 명을 그냥 엠알아이를 찍어버렸어요. 허리에 통증이 없으신 분들. 근데 신기하게도 열 명 중 일곱 명은 디스크가 나왔어요. 그 뜻은 디스크가 있는데도 통증 없이 일상생활 구부리는 거 돌리는 거 다 하면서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구부리는 자세, 돌리는 자세를 함으로써 디스크가 나오는 게 아니라 구부리는 자세, 돌리는 자세를 할 때 내 근육이 받쳐주지 못해서 이제 디스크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구조적인 문제보다는 어, 구부릴 때 돌릴 때 쓰는 근육의 기능적인 문제 때문에 이제 디스크가 생기고 또 염좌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세요. 흉추는 삼십 도 정도 로테이션이 돼요. 인간은. 삼십, 사람들은 이제 삼십 도 정도 로테이션이 되는데 요추 같은 경우에도 사 도에서 육 도 정도, 진짜 조금이지만 흉추가 삼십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돌 때 요추는 사 도에서 육 도 정도 살짝 조금씩 조금씩 돌고 있어요. 그래서 요, 요 사 도에서 육 도 정도를 확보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허리 건강도 지킬 수 있고 삶의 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뭐 구부리지 마라, 아니면 척추를 틀지 마라, 이렇게 해서 그거를 안 하시면은 어, 더 굳죠. 아무래도 허리가 더 굳어버려서 나중에는 뭐 다시 또 디스크가 재발할 수 있고 염증이 재발할 수 있으니까 어, 스트레칭을 조금 조금씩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로테이션의 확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아침에 막 저기 공원이라던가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척추 운동 많이 하시죠. 근데 중요한 거는 척추 운동인데 척추만 돌아야지 골반까지 같이 돌아보잖아요. 그럼 내가 흉추가 도는지 요추가 도는지 뭐 몇, 어, 어느 정도 도는지 모르잖아요. 골반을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골반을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하는 방법, 앉으면 됩니다. 앉으면. 네. 앉으면은 바로 골반이 그냥 고정돼 버리죠. 골반 고정시키고 허리 세워주고, 그러면 이제 온전히 척추만 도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척추가 이만큼 돌았어요. 이만큼 돌면 더 이상 갈라도 안 가는, 안 가지는 거예요. 뭐든지 과사용되기 때문에 어, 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흉추 한 삼십 도 정도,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셔도 돼요. 할 수 있는 데까지 쭉 하시고, 그 다음에 반대편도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이게 흉추를 이용해서, 흉추를 이용해서 요추를 그 사 도에서 칠 도 정도 되는 그 부분을 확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만 하셔도, 요 정도만 이렇게 하셔도 이제 충분히 척추 로테이션 운동이 된다는 거죠. 척추 어, 회전 운동 어, 응용 동작을 이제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어, 일단은 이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베개를 꼭 베셔야 돼요. 그래야지 어, 여기 경추서부터 흉추 지나서 어, 요추까지 척추를 일자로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어, 아래에 있는 다리는 쫙 펴주시고, 아래에 있는 다리는 쫙 펴주시고, 이제 위에 있는 다리를 어, 베개나, 저는 이제 폼 롤러로 할 건데, 이제 베개 같은 걸로 딱 해서 받치셔서 골반을 딱 맞춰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기울이지 않게, 기울이지 않게 이렇게 딱 맞춰주시고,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어, 위에 있는 팔을 이렇게 시선 따라오시고, 시선 따라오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데까지 이 상태에서 한 이십 초 정도 버텨주시는 거예요. 버텨주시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시면 되세요. 그 척추에 회전 운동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딱 요 구십 도 정도 가다 걸려버려요. 걸려버리니까 요러신 분들은 이렇게 돌리듯이, 예, 돌리듯이 이렇게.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여기서 멈출 수도 있으세요. 끝까지 가셔서 한 이십 초 정도 버티시고 다시 돌아오시고. 예. 그래서 이걸 한 번 하실 때마다 한 팔 회에서 십 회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어, 좀 전 같은 이제 의, 응용 동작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가 없으신 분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디스크로 수술을 받거나 뭐 급성 디스크를 지금 치료하고 있어서 어, 아무래도 이런 동작은 좀 무-, 응용 같은 동, 응용 동작은 무리가 될 수 있으세요. 요러신 분들도 어, 꼭 회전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급성기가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요러신 분들을 위한 재활적으로 이제 회전 운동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앉아서 일단은 허리를 세우고 기침을 한번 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면은 배가 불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럼 이게 복압이 들어가면서 코어 근육이 딱 수축이 돼버리는 거예요. 복부의 압력이 척추 사이사이를 벌려주세요. 그래서 척추를 세우는데 엄청 도움이 돼요. 그래서 커브를 만드신 다음에 <clears throat> 기침해서 복부의 압력, 코어 근육 수축을 시키시고, 그리고 팔짱을 이렇게 끼지 마시고 딱 붙이세요. 겨드랑이 끼셔서 딱 붙이세요. 이렇게 끼어서 회전 운동을 하면은 팔이 먼저 돌아가 버려요. 그러면 이제 몸이 아예 꽈배기처럼 트위스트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다칠 수가 있어서 팔짱을 끼신 다음에 딱 붙이세요. 몸에 붙이시고 들어 마신 다음에 후 하시면서 왼쪽부터 하시면 왼쪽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그리고 두 번째 다시 들어 마시고 세 번째 돌아오는 것도 세 번에 나눠서 돌아오시면 되세요. 복부에는 계속 힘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횟수는 이제 한 번 하실 때마다 이제 다섯 번에서 좀 이렇게 통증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열 번까지 이렇게 한 번 하실 때마다 하셔서 하루에 한 이, 삼 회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모든 운동과 치료의 이제 최종 목표는 어, 내가 할 수 있는 동작을 최대한 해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편하게 하는 게 그 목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내가 허리가 다쳤다고 아 나는 뭐 허리 돌리는 거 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통증이 떨어지시면은 어, 돌리는 운동도 하셔서 어, 일상생활을 이제 더욱더 편안하게 어, 가져가시는 이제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굿라이프 척추 팔팔 티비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 운동을 여러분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운동이냐? 음, 뭐 허리에 필요한 운동은 많이 했으니까, 선생님 목이랑 어깨 아플 때 좀, 음, 근력을 좀 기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물어보거든요. 왜냐면은 목은 근육이 좀 애매모호하죠. 근력, 여기다가 아령을 달 거예요. 뭐 여기다, 여기다가 뭐 벤치프레스 할 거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목디스크 있는 분들, 만성적으로 목통증 있는 분들, 그리고 여러분 또 두통 있는 분들, 뭐예요? 목이 안 좋으면 두통이 오는 경추성 두통, 그런 거를 다 해결하려면 목디스크 수술하십시오. 난 수술하기 싫어. 그러면 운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운동을 하는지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좀 몇 가지만 쉬운 운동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목디스크, 목 통증을, 어깨 통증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근육은 바로 뭐죠? 견갑골이거든요. 날개뼈, 예? Scapula, 날개뼈, 견갑골. 이 근육을 강화시키면은 자연스럽게 목 커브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견갑골은 뒤에서 목 근육을 잡아서 당겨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각도가 서게 만드는 건데, 견갑골이 뭉쳐있다거나 약하면은 구부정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런 자세를 본인이 의식하지 않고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근육이거든요. 견갑골 근육만 잘 단련시켜 놓고 충분히 이완시키고 신경 쓰신다면은 목 커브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목 디스크도 해결될 수가 있고, 수술도 피할 수가 있고, 만성적인 경추통, 어깨 통증, 두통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운동은 어떻게 하느냐? 복잡한 운동은 저리 가라. 네, 간단한 운동 제가 몇 가지만 할게요. 여러분이 가장 잘 아시는 맥킨지 신전 운동, 제가 여러분께 한번 소개한 적 있었죠? 맥킨지 신전 운동 앞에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했을 때 팔은 바닥과 수평 되죠? 이 상태에서 고개를 젖히면서 팔을 뒤로 당길 때 여러분 날개뼈가 이렇게 이렇게 모아진 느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하면서 쥐어짜세요. 쥐어짜는데 얼마 동안? 오 초. 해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한 다음에 반드시 다시 반대편으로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알겠죠? 이거는 오 회 하는 겁니다. 오 회. 자, 알겠죠? 여기서 핵심, 팔이 내려온다거나, 그리고 여러분이 허리가 구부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허리는 반드시 똑바로 펴고 이 상태에서 일, 이, 사, 사, 오. 예, 오 회 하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맥키지 신전 운동. 자, 두 번째 운동입니다. 이거는 내쉬고 들이쉬고. 제가 이제 그 붙인 이름인데, 내쉬고 들이쉬고. 자, 해볼게요. 먼저 내쉬는 것부터. 이거는요, 팔을 이렇게 하세요. 붙이세요. 붙이시고 기역자로 만드세요. 아, 니은자로 만드시고, 자, 들 필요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먼저 할 때 팔은 밀면서 후 하면서 여러분 배 가죽이, 배 가죽이 척추뼈에 붙는 걸 상상하셔야 돼요. 해볼게요. 약간 등을 뒤로 빼면서 배를 최대한 척추뼈에 붙이는, 붙이는 형식으로 내쉬고 후, 마십니다. 할 때 마찬가지예요. 가슴은 최대한 피면서 당기면서 견갑골이 꽉 조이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삼 초, 삼 초예요, 삼 초. 할 때 고개도 역시 뒤로 젖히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내쉬고 들이쉬고 들이마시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뒤에 삼두근하고 견갑골에 강한 어떤 파워가 느껴질 수 있도록 쥐어짜는 운동 역시 다섯 번. 아시겠죠? 맥키지 신전 운동과 내쉬고 들이쉬고 운동이었습니다. 이번 운동은 제가 밴드, 밴드 이거 말고 원래 좀 넓은 거 있어요. 넓은 거. 그게 없더라고 지금. 그래서 제가 그냥 급히 이런 거 준비했는데, 이런 거 밴드 여러분 저기, 저기 마트 가면 팔아요. 밴드 뭐 하나에 뭐, 뭐 한 몇천 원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를 이렇게 밟은 다음에 아령이 있으면 좋은데 어르신들 또 아령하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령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는데 좀 힘드신 분들은 여기 밴드 하세요. 밴드로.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저는 좀 감아요. 이렇게 파워를 좀 올리기 위해서 감 상태에서 여러분 스키 있죠? 스키. 스키 활강 스키 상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때 핵심이 허리를 구부정하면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허리는 여기다가 오목하게 들어가야 돼요. 엉덩이를 약간 하늘로 좀 올리는 느낌으로. 응? 이 상태에서 자, 이거를 잡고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두근이에요. 이 상태에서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스키. 자, 둘, 셋. 이때 자세가 흔들리면 안 돼요. 네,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당길 때 날개뼈, 견갑골에 수축, 강한 힘이 오는 걸 느껴야 됩니다. 정확하게 한다면 정확하게 어디에 힘이냐면요, 날개뼈하고 여기 있죠. 요쪽. 등 근육, 그쪽이 힘이 느껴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팔은 각도를 유지하면서 그냥 뒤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아, 일, 이, 삼 내리고 일, 이, 삼 이렇게. 요거 십오 회. 알겠죠? 십오 회. 했으면은 살짝 어이구 좀 땀이 송글송글 나네라는 느낌 나거든요. 마지막 매트에서 누워서 하는 운동입니다. 역시 슈퍼맨 자세라고 여러분은 많이 해봤죠? 슈퍼맨 자세는 일단 척추에 좋아요. 척추 코어 근육도 좋고 척추 디스크와 협착증 있는 분들한테 저희가 교육시키는 운동인데, 여기에 척추도 잡고 목도 잡는 운동 두 가지를 제가 합친 겁니다. 해볼게요. 슈퍼맨은 뭐죠? 누워서 누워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가 버티기죠? 이, 이, 삼, 사, 오. 이게 슈퍼맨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에 일석이조 날개뼈 운동 보강해 볼게요. 똑같아요. 슈퍼맨 시작. 한 상태에서 당겨서 당겨서 그리고 후, 버티고 당겨서 삼 초 내리고. 이때 팔 당길 때 팔은 바닥과 수평을 유지하셔야 돼요. 당길 때 이렇게 한다거나 하시면 안 돼요. 이 운동을 하시면 이것만으로도 벌써 저, 접어요. 숨차, 숨차고 땀이 나요. 운동하 나가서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아니면은 뭐 돈 들어요. 전혀 그거는 이유가 될 수 않습니다. 이 운동만 하셔도 상당 부분 여러분 목 디스크도 해결할 수가 있고 두통도 해결되고 아울러 허리도 좋아지고, 이 운동 반드시 여러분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